아, 좀 잡아볼래요? 와, 뜨겁다.
오.
펄펄 끓는다.
아이고, 성능이 좋네요.
핸들이 어 여기다가 어, 이 무슨 뭐 이 보일러가 이렇게 세요. 히터도 줄이고 열선은 어 제가 아침에 테스트 해보니까 됐고, 그쪽은 어때요?
음, 어우, 잘 나오고 있습니다.
그쵸?
네, 따뜻해요.
어, 대박. 와, 뭐 보일러 펄펄 끓는다, 펄펄 끓어. 뭐 귀뚜라미 보일러예요?
<laughs>
아니면 닌나이? 그거보다 성능 더 좋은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거짓말 좀 더 보태면. 자, 오늘 그 또 간만에 점 육, 점 육이라고 그러죠.
네. 음, 음.
점 육, 일 점 육 아반떼급이죠, 이 차가.
옙. 예, 그렇습니다.
어, 이 아반떼급이 간만에 저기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.
그러네요. 음.
요 근래 참 이 일반적인 이 차량인데 아반떼나 케이쓰리나 뭐 저 쉐보레 크루즈나 르노 코리아의 뭐 에스엠쓰리나 이런 차량들이 요즘 좀 뜸한 것 같아요.
네. 음. 음, 좀 그런 것 같아요.
이 차로 들어와서 이제 탄력 붙이면은 또 줄줄이 또 들어올 수 있죠.
네. 아하, 그렇겠죠?
네, 저희 참 그 아반떼 에이디 아직 있어요.
<laughs> 네.
아직 안 팔리고 있거든요.
음.
아마 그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반떼를 원하신다 하시면 아반떼 에이디 그 십육 년식인가 그 차 칠백만 원대 있습니다.
음. 예.
어, 저희 그 채널 영상에 본방송으로 올라간 차가 있으니까 그 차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.
그 상태 좋거든요.
맞습니다.
자, 이 차는 저기 뭐 멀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아주 가깝지도 않은, 어디서
아유. 음. 경남 사천입니다.
가봤어요?
사천은 가본, 가봤어요.
가봤어요?
예.
어, 저는 여기 그 통영, 고성, 사천, 진주 다 가봤어요.
<laughs>
그, 그 근처에 있는 동네 뭐 함, 그 저기 그 함안까지 다 가봤어.
아. 음.
어, 다 가봤고 사천 좋지요.
하반까지. 예.
음, 그 삼천포 들어봤죠?
들어봤죠?
<laughs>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남해도 가깝고.
<laughs>
음. 야, 우리 그 이게 또 어, 이 차주분은 우리 그 사천 구독자님 그, 아니 그 사천 사시는 분 차량이잖아요.
네.
그 사천 그쪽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소개를 해줘서, 이게 지인분이시지.
음.
현재 이 K3 차주분의 지인분이신데, 야, 그 차 팔 것 같으면 저기 카카오 내가 전화번호 가르쳐줄게.
아, 그러시구나. 네. 네.
어, 여기 일로 전화해봐라. 그리고 이제 저희 뭐 동영상 요 링크까지 이렇게 보내주셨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이제 이 차가 입고가 됐어요.
아, 그러셨구나. 네.
그래서 이제 전화가 오셨어.
음. 네.
저하고 통화를 했어.
네.
이게 일 인 차주더라고요.
오.
어, 이, 그 신차 때부터 출고를 해서 계속 이제 그 주에 운용을 하시다가, 음, 판매하시는 이유는 이번에 이제 신차 계약, 신차 계약으로 하셨어요.
예, 예. 음.
어, 영상을 빌어서, 어, 또 축하에 또 박수를 한번 또 드려야죠.
<laughs> 좋으시겠다. 음.
어, 신차는 뭐 언제나 옳습니다.
<laughs> 아, 그럼요. <laughs> 아, 그건 아니죠.
중고차는 안 오라요, 그럼? 그건 아니잖아요. 카모스에서 구입하신 중고차는 오라요, 안 오라요?
아유, 완전 대박 옳죠.
옳죠.
그럼요.
예. 자, 그러면, 야, 오늘 스펙은, 음,
예. 오늘의 차, 주인공은 이천십오 년 K3 일 점 육 럭셔리 일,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.
일 인 소유지요.
예, 그리고 색상은 실버 색상이고요.
네. 네.
주행거리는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타셨어요.
아, 많이 안 타셨다.
예, 그 정도는 많이 탄 거 아니죠.
아, 장거리는 많이 안 가신 것 같아요.
네. 음, 맞아요.
네. 음.
그리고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이 있는데 프론트 휀더 그리고 도어 트렁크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한 세 개 정도 되네, 그죠?
네.
휀다 하나, 문짝 하나, 트렁크 하나.
도어 하나, 트렁크 하나.
어, 이제 알기 쉬운 말로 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
<laughs> 예, 맞아요.
프론트 펜더 하면 이게 펜더가 뭐지 또 하시는 분도 있잖아.
음, 네, 맞아요.
아, 도어 하면 도어가 더 뭔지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, 이게 도어가 문짝입니다, 문짝. 예, 백 번 갈아도 상관 있어요?
어이구, 상관없죠.
그럼 오백 번 교환하면 상관없죠.
<laughs> 그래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.
어, 볼트 풀어서 교환한 건 의미 없습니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껍데기 교환하는 거는. 상품화.
예, 우선 내외관 상품 세차 진행이 됐고요.
네.
하부 점검은 지금 예약을 하셨네요.
이제 요거 예약, 요거 이제 영상 마치고 나서, 어, 정비소 오늘 월요일, 월요일이라 좀 바빠요.
네. 네, 맞아요.
그래서, 어, 제가 하부 점검 말고 또 해드릴 게 있죠. 서비스로. 뭐가 있을까요?
네. 메인터넌스?
아, 그, 그 이제 하부 점검 가서 메인터넌스 이제 확인하는 거, 거고.
이거 말고요. 아, 이건 천 확인하는 거고.
어, 그렇지.
후방캡 장착하시는구나.
얼마 전에 우리 그 스파크 했던가요?
아. 네, 그거 해가지고.
그 스파크에 그 눈밀 후방캠 제가 서비스로 해서 나갔잖아.
음, 그쵸, 그쵸. 네, 맞아, 맞아.
까만색 스파크 이백만 원대.
네.
자, 스파크 하니까 또 생각난다. 그 스파크 구입하신 그, 그 고객님이 어디 분인지 아세요?
왜요?
기억나요? 뭔데?
하,
쫙 윗지방인데 멀어.
경기도.
서울.
서울, 서울, 서울.
한양.
한, 맞아요, 맞아요.
서울이잖아. 어, 서울인데 차 그 탁송으로 받으셨군요.
네.
아, 받으셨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 고객님이 타고 계신 다마스가 다시 오고, 어, 요 스파크가 탁송으로 갔단 말이야.
네, 네. 음, 맞죠? 음, 맞아요.
전화 왔어요.
왜요? 너무 좋다고?
차 받고. 그럼 안 좋다고 오겠어요?
이, 그 얼마 전에 그 가족분 중에 누구 한 분이 그 오백만 원인가 육백만 원인가 주고 스파크를 한 대 샀대요.
네.
그분을 그보다 연식이 당연히 좋겠죠?
음. 네.
근데 그거보다 더 좋더래. 아, 느낌이 너, 어, 너무 좋다고.
아, 그래요? 이야, 진짜 뿌듯하네.
정말 저는 이제 그 연락 받고 너무 좋았습니다.
이야.
저 당연히.
<laughs>
아니, 어떻게 보면 꼴랑 이백만 원대 차인데 그거 받으시고 차 좋다고 전화까지 오실 정도면, 그러니까 이걸 크게 이제 탁송 받으시기 전에는 아마 우리 고객님이 크게 기대를 안 하셨는가 봐.
그렇죠. 아휴. 음.
저와 어쨌든 첫 거래시잖아.
음. 네네.
저하고 거래를 뭐 한두 번 이상 해보셨던 분들은 알겠죠.
음.
근데 처음 거래하셨던 분들은 기대 반, 뭐 두려움 반 이런 게 또 아니겠어. 그러니까 큰 기대를 안 하셨는데 막상 받아보고 보니까 차가 너무 좋은 거지.
아마도, 예, 그렇겠죠. 음.
이 기대치보다 기대치가 이만, 이만, 이만큼인데 어, 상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만큼 좋으니까.
이야. 예. 아휴.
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요, 그거는.
너무너무 고문, 어우.
저 그날 어휴 너무 좋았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술 한잔 했어요 그때. 어, 저는 이, 그러니까 아, 다음에는 불러드릴게.
저도 좀 불어주시지. <laughs>
꼭 전화를 안 주시더라도 뭐 문자라도 이렇게 주시는 분도 간혹 계시거든.
아.
어, 그때 저는 너무 좋아요.
음. 예.
너무 뿌듯함을 느끼고 너무 보람을 느낍니다.
아, 진짜요. 맞아요. 맞아요.
네, 잘 타주시고 다음에 또 저한테, 이 대표한테 던져주세요.
음. 맞습니다.
그러면 내가 제가 또, 어, 후하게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그 일단 후방캠, 음, 요거 먼저 장, 작업을 하고 나서, 어, 하부 점검을 가야 될 듯 하기도 하고, 일단 한번 일정을 봅시다.
네. 네.
자, 그럼 오늘 그 중요한 건 방송 가격이 또 중요하잖아요.
아유, 그럼요.
제가 메인터넌스 부분이야 다 확인해드리고 할 거 다 해드리고 후방캠까지 서비스 들어가고, 그리고 사고 없고, 어, 뭐 단순교환 세 개 있습니다.
네. 음. 이야. 다구도.
뭐 아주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.
네.
어, 그리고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에 어, 일 인 소유 검증된 차 진짜 좋아.
음. 예.
상, 차 상태는.
어, 저도 아까 물어봤는데 좋은 게 느껴지더라고요.
네, 그죠? 네, 방송 가격은요.
예, 오늘 방송 가격은 오백육십만 원입니다.
네, 자, 그러면, 어, 덧붙여서 이제 옵션 설명 짧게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.
자, 일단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지고 오토 누르면 온도만 조절하면 지가 조-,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조절 다 하고요.
네. 맞습니다.
그리고 블루투스 지원하는 엠피쓰리 오디오
네. 음.
잘 나오죠. 지금은 이제 뭐 라디오입니다.
네.
음. 잘 나오고요. 그리고 핸들 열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일러예요.
잘 나오네요. 네.
뜨끈뜨끈해요. 그리고 시트 열선, 자, 앞좌석 두 개 있고요.
<laughs> 네. 네.
그리고 브이디씨, 뭐 액티브 에코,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는 여기 다, 어, 모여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오토 폴딩이 됩니다. 어, 문을 잠그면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 열면 자동으로 펴지는 그 오토 요 락 폴딩 되고, 그리고 핸들 오디오 리모컨, 뭐 전화가 온다고 했을 때 요거 누르면 전화 받으면 되고, 아이고 전화 막 받기 싫다 그러면 요거 누르면, 빨간 거 누르면 전화가 꺼지겠죠.
음. 예. 음. 네. 음. 네. 꺼지겠죠? 네.
그렇고 어, 뭐 이 정도 갖추고 있어요, 옵션은.
아유, 그 정도면 충분하죠, 뭐.
네, 뭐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, 근데 뭐 외관도 물론 뭐 깔끔하지만 뭐 어쨌든 뭐 세월이 그래도 있으니까 뭐 우리 부 터치업, 터치업한 요런 흔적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있긴 있죠.
예. 네.
당연히 연식 있으니까.
아유, 그 정도는 양호한 거 아니에요?
어, 양호하고, 어, 그리고 실내도 와, 진짜 보세요.
예. 깨끗해요. 뭐 까진 것도 없고.
시트 상태도 좋고요.
네.
이 차 타고 내릴 때 깨금발하고 타고 내리셨는가 봐. 이거 어떻게 이런 식의 시트가 이렇게 운전석이 이렇게 잘 보존될 정도면, 그리고 딱 운전 그 운전석에 앉아서 시동 걸고 딱 운전만 하셨는가 봐.
어, 어떻게 진짜 그렇네요. 아, 음.
근데 버튼도 잘 안 누르셨는지 사용감이 아예 없어.
어, 진짜 너무 깨끗하다.
진짜 깨끗하죠.
아니면 새로 가셨나?
이런 데도 보시면, 아니 이건 갈 일 없어요.
<laughs>
특히 어 뭐 이렇게 손자국 난다 해도 갈 일을 거의 안 가시는데 진짜 운전만 하셨겠지 뭐.
그쵸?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? 이야,
어, 이것도 깨끗하죠.
대단합니다.
요 기어 노브 주변도 그렇고.
네, 너무 깨끗해요.
와, 진짜 놀랄 노자다.
음흠.
관리 잘하셨습니다.
맞습니다.
어, 그러니까 차를 함부로 사용하지 않으셨다는 게 이런 것들 보면 딱 느낄 수가 있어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어, 핸들도 진짜 양호하고 깨끗하고.
깨끗하고요. 네.
자, 좋습니다. 이 정도의 퀄리티는 갖고 있습니다.
네.
적어도 아무리 오백만 원대 차라 하더라도.
음, 음.
자, 그러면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하하, 내일은 아직 미정입니다. 무슨 차가 될지는 어, 뭐 근데 그 속전속결로 어, 먼저 곧단장 마치는 차량 어, 우선으로 그 순위부터 제가 어, 한 대씩 한 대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흠. 네. 음.
자, 날씨가 많이 풀렸다고는 하나 그래도 아직은 좀 춥습니다.
그래도 좀 추워요. <laughs>
특히나 저 위쪽 지방 사시는 분들은 너무 추우실 것 같아.
음.
에, 이쪽은 그래도 좀 낫잖아요.
네.
자, 감기 조심하시고요. 어, 저희는 내일 또 영상에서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